네, 가정법 중에서 그 가장 마지막 섹션이라고 우리가 좀 가끔 이야기를 하는데 그 가정법에서 바꿔 쓸 수 있는 어떤 표현들 같은 것들이 있거든. 근데 이제 그걸 또 암기를 우리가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몇 번 한번 정리를 해보고 갈게요. 지금 이 강의는 가정법, 그러니까 챕터 1, 챕터 2, 그 다음에 그걸 다 마무리했다라는 가정하에 가장 마지막 부분을 강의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부분이 정리가 안 된 사람은 교재 한번 찾아보고 가정법에 대한 개념 정리가 조금 되어 있나? 그걸 한번 확인을 해보고 와. 그 마지막에 섹션이 가정법에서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가정법 대용어구라 그래서 얘랑 바꿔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뭐가 있나요? 이제 이런 것들에 관한 거거든. 근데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가정법에서 현재 사실에 반대하는 거 우리가 가정법 과거라고 이름 부르죠. 다시 이거 현재 사실에 반대할 때 쓰는 거야. 현재 사실 반대할 때 쓸 때 어떤 공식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 공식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얘들아, 공기가 없었더라면 우리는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공기가 없었더라면 우리는 죽었을 거야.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러면 지금 공기 있잖아. 지금 현재 공기가 있는 상태에 있는 거죠. 현재 사실에 아마 공기가 없다면 우린 죽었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뭐뭐가 없으면을 영어로 우리가 without이라 그러죠. 그래서 without 쓴 다음에 공기가 없으면 그냥 air 이렇게 해주고요. 우리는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라고 얘기할 때 뒷문장에 내가 뭐라고 쓰나 봐봐. 조동사에 과거를 쓰고 그 다음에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라는 얘기니까 survive 동사 원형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이게 지금 현재 사실에 반대할 때 쓰는 표현인 거지. 얘랑 바꿔 쓸 수 있는 표현들 같은 것들이 있는데 걔랑 똑같은 게 뭐냐면 요건 짧으니까 그냥 지금 외우세요. But for 해주고 air 뒤에 똑같아요. 공기가 없었더라면 우리는 아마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survive. 됐나요? Without과 똑같은 게 but for이라고 생각해주면 돼. 그 다음에 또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입에 그냥 붙여서 외우세요. 어떻게 외우면 되냐면 if it were not for 이렇게 외워주면 돼. If it were not for, if it were not for 그냥 이렇게 외우는 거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air 해준 다음에 뒷문장 그냥 그대로 가주면 돼요. 나는 아이고 내가 나는이라고 써버렸네. 뭐 어쨌거나 나는 우리던 <laughs> 나던 우리던 어쨌거나 우리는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그래서 without과 바꿔 쓸 수 있는 게 아, but for이구나. 그 다음에 if it were not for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구나 라는 걸 체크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가 뭐냐면 if를 지우면 앞뒤 이렇게 자리를 바꿔서 도치시킬 수가 있거든. 결국 이 표현과 똑같은 게 if 지우고요. 얘랑 얘랑 앞뒤 자리 바꿔주면 돼. 그래서 아 이것도 were it not for 그 다음에 air 해주고요. 뒷문장 그냥 그대로 적을게. I wouldn't survive.
됐어요? 그래서 밑줄 친, 아, without과 바꿔 쓸 수 있는 게 but for구나. 그 다음에 if it were not for구나. 그 다음에 마지막 were it not for. 이렇게 네 가지랑 바꿔 쓸 수 있구나 라는 걸 체크를 해주면 돼요. 됐어요? 뒷문장도 근데 한번 확인해 줄 필요가 있는데 현재 사실에 반대할 때는요. 이렇게 조동사의 과거 쓰고요. 동사 원형 쓰면 되는 거. 한번 적을까? 조동사의 과거 쓰고 그 다음에 당연히 조동사는 뒤에 동사 원형 쓰는 거니까 아, 동사 원형 쓰면 되는구나. 이렇게까지 일단 체크를 해주면 돼. 이게 가정법 과거를 이야기하는 거. 바꿔 쓸 수 있는 거요. 예전에 이것도 상지여고에서도 실제로 출제했던 패턴이었는데 뭐냐면 without air 준 다음에 칸 이렇게 주고 이 자리에 바꿔 쓸 수 있는 걸 한번 넣어보세요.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주면 아, if it were not for랑 바꿔 쓸 수 있구나. 이렇게 실제로 채우는 그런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었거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입에 붙여서 마찬가지로 외워주면 돼요. 됐어? 그러면 그 다음 거는 이제 뭐냐면 지우고 갈게요. 그 다음 게 뭐냐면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면 가정법, 아이고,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는 어떨 때 쓰는 거냐면 과거 사실에 반대하는 거. 과거 사실에 반대하는 거. 다시 과거 사실에 반대한다는 얘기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오랜만에 이제 친구를 만났어. 그 다음에 그 친구한테 엄청 내가 이제 성공한 다음에 야, 너의 조언이 없었더라면 난 이렇게까지 성공하지 못했었을 거야. 다시요. 야, 너가 없었더라면 난 이렇게까지 성공 못했었을 것 같아. 그게 언제예요? 과거에 있었던 일이지. 근데 너의 조언이 없었더라면 난 이렇게까지 성공 못했을걸? 그러면 얘랑 똑같은 게 아까처럼 똑같이요. 그냥 without 쓰면 돼요. 그 다음에 너의 조언이, 너의 도움이 할까요? 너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난 이렇게 성공하지 못했었을 거야. 근데 내가 여기다가 뭐라고 적나 봐봐. 과거 사실에 반대하려면 여기 공식이 뭐가 돼야 되냐면 조동사의 과거, 대표적으로 would만 쓸게. 그 다음에 would, have, pp. 공식에 넣어주면 돼. 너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나 성공하지 못했었을 거야. 그러면 wouldn't have 성공하다 succeed에다가 ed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다. 그러면 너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난 이렇게 성공하지 못했었을 거야. 됐나요? 얘랑 똑같은 게 얘들아, 우리 아까 without과 똑같은 게 뭐라 그랬죠? 짧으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외우라 그랬지. But for 해주고 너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난 성공하지 못했었을 거야. 뒷문장 그냥 그대로 가주면 돼요. 됐어? 근데 아까 if it were not for랑 바꿨을 수 있는 건 언제 사실에 반대하는 거야? 현재 사실에 반대하는 거였죠. 근데 이번엔 과거 사실에 반대하고 싶을 때는 아예 마찬가지로 외워야 돼요. If it had not been for. 그 다음에 너의 도움, your help요. 뒷문장 똑같죠? 그래서 if it had not been for, if it had not been for 이렇게 가야 돼. 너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마찬가지로 난 성공하지 못했었을 거야. If it had not been for요. 그 다음에 아까 if 지우고 앞뒤 자리 바꿨을 수도 있다 그랬죠. 그래서 had it not been for.
Your help, 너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뒷문장 마찬가지로 똑같은 거니까. 아, 그래서 without, but for, if it had not been for, 그 다음에 had it not been for 이렇게 네 가지로 바꿔 쓸 수 있는 게 과거 사실에 반대하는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됐어요? 그래서 뒤에가 얘들아 would have pp를 쓰잖아? 그러면은 if it had not been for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아까처럼 뭐 했어 우리? Wouldn't, 난 살아남지 못했었을 거야. survive, 조동사 쓰고 동사 원형 썼던 거였죠. 그럴 때는 뭐라고 써야 됐어? If it were not for 이거 쓰는 거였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 앞뒤 자리 짝꿍을 맞춰서 외워주고 암기해줄 필요가 있는 거니까 요거는 체크를 해주고 넘어가는 걸로 할게. 그 다음에 요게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으니까 had not been for랑 이제 바꿔 쓸 수 있는 거, 특히 이게 도치시켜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입에 많이 붙여서 if it had not been for 언제? 과거 사실 반대할 때 쓰는 거. 현재 사실 반대할 때는 if it were not for 이렇게만 체크를 해주면 돼요. 됐어? 이렇게까지 하고 질문 있으면 수업 시간에 하는 걸로 할게. 여기까지 할게. 수고했어.